남동구가 구청사 담장을 허물고 조성한 남동 어울림마당 개장식을 열었습니다. 서창 2지구 내 서창 남로로 인해 단절된 경관 녹지를 데크 산책로로 연결하는 공사가 마무리됐습니다. 코로나19로 지치고 힘든 주민들의 마음을 위로하기 위해 음악으로 이웃과 소통하고 교감하는 발코니 음악회를 열었습니다. FC남동 축구팀이 파주시민축구단을 2대0으로 누르며 개막전에서 승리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남동TV 뉴스 아나운서 조명진입니다. 권위적이고 폐쇄적인 이미지였던 구청 담장을 허물고 소통과 공감, 열린 공간으로 재탄생한 남동 어울림마당 개장 소식 먼저 전해드립니다. 자세한 소식과 함께 남동TV 뉴스 시작합니다. 구청사 담장을 허물고 조성한 남동 어울림마당이 개장식을 가졌습니다. 코로나19 영향으로 이강호 남동구청장, 최재현 남동구 의회 의장 등 30여 명 정도의 최소 인원만 참석한 가운데 간소하게 진행됐는데요. 이강호 구청장은 남동 어울림마당은 권위적이고 폐쇄적인 이미지였던 구청 담장을 과감하게 허물고 소통과 공감, 열린 공간으로 탈바꿈한 곳으로 구민들의 소중한 휴식 공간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서창 2지구 내 서창 남로로 단절됐던 경관 녹지를 산책로로 연결하는 공사가 완료됐습니다. 남동구는 서창 2지구 내 서창 남로로 단절된 경관 녹지를 데크 산책로로 연결하는 공사를 완료했습니다. 단순한 연결 공사를 넘어 경관 녹지 기능을 살리고 계절감을 느낄 수 있도록 수목들을 추가로 심어 녹지대를 정비했습니다. 쭉 뻗은 수형이 아름다운 메타세쿼이아를 데크길 양옆에 심어 마치 숲속을 걷는 듯한 산책로로 조성됐는데요. 야간 시간 이용에도 불편함이 없도록 경관 조명을 설치해 시민들이 안전하게 즐길 수 있는 보행 환경을 만들었습니다. 찾아가는 작은 음악회를 개최해왔던 남동구청이 올해 코로나19가 지속됨에 따라 찾아가는 발코니 음악회로 변경 개최해 구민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남동구는 지난 5월 30일 서창 꿈에 그린 아파트에서 찾아가는 발코니 음악회를 개최했습니다. 2019년부터 공동주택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작은 음악회를 실시해왔는데요. 코로나19가 지속됨에 따라 지치고 힘든 주민들의 마음을 위로하고 음악으로 이웃과 함께 소통하고 교감하는 시간을 갖고자 작은 음악회를 찾아가는 발코니 음악회로 변경해 마련했습니다. 이강호 구청장은 심적으로 지쳐있는 주민들에게 따뜻한 음악으로 잠시나마 위안의 시간이 되기를 바란다며 어려운 때일수록 이웃과 함께 극복해 평화로운 일상을 되찾자고 희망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K4리그 개막전에서 FC 남동이 파주시민축구단을 꺾고 힘찬 시동을 걸었습니다. FC 남동은 올해 처음 창단해 창단 이후 첫 경기에서 승리한 건데요. FC 남동의 승리 소식을 남동TV가 준비한 CF뉴스로 전해드립니다. 남동TV 뉴스는 남동구청 홈페이지와 유튜브, 네이버TV, 카카오TV를 통해 함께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